건강한 흑미 소불고기 김밥이 나왔어요. 야채와 소불고기가 가득 들어있어요. 든든하게 먹기 좋은 김밥이에요. 체다치즈가 2배나 들어있어요. 찍먹찍먹, 부먹부먹. 스파게티도 함께 즐겨요.
이 상품 구매 시 스파클링 복숭아를 드려요.
짜잔!
탱글탱글 식감의 소시지예요. 브로콜리와 각종 야채, 매콤달콤 소스가 존맛 탱탱구리예요. 육즙이 풍부한 떡갈비예요. 쩔었다. 새송이 버섯과 야채, 달콤한 테리야끼 소스. 밥소믈리에가 엄선한 백미밥이에요. 갓 지은 밥맛이 난답니다. 양도 많아 든든해요. 이렇게 함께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농가 계란이 듬뿍. 에그머니나 마요네즈 소스가 너무 고소해요.
이 상품 구매 시 스파클링 복숭아를 드려요.
프리미엄 랍스터 샌드예요. 야무지게 구성돼 있고 든든하게 즐겨요. 달콤 끝판왕 펭수 쇼콜라 케이크예요. 초코시트에 초코크림에 가나슈 코팅을 2번. 귀여운 에스더버니 왕카롱 녹차 맛이에요. 꼬끄가 쫀득쫀득 꼬끄 꼬끄예요. 찰떡이 쫀득쫀득해요. 오호, 만화에서 튀어나온 비주얼이에요. 이탈리아 크림치즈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휴게소에서 만나던 천안 호두과자가 세븐에 왔어요. 우와, 단팥 앙금으로 가득 찼어요. 물론 백앙금도 마찬가지. 그럼 이만 다음 주에 또 보자.